2010년 야후재팬에서는 도라에몽의 공포특집으로 수수께끼 에피소드가 있다는 소문이 퍼집니다. 한밤중 화장실에 가려던 노진구는 수상한 전화벨 소리와 함께
2일후 어디로든 문 사용하지 마.
라는 노이즈 섞인 경고를 듣습니다. 무서움에 이불로 숨은 그는 이틀 뒤 이를 잊고 도라에몽에게 어디로든 문을 부탁하는데요. 하지만 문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는 무의 공간이 펼쳐지고 노진구는 그곳에 갇혀버립니다. 도라에몽도 뒤따라 들어가지만 구할 방법이 없어 타임 전화로 이틀 전에 노진구에게 경고 전화를 겁니다. 그러나 신호불량으로 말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두 사람은 결국 영원히 무의 공간에 고립되고 맙니다. 2일 후 어디로든 문을 사용하지 마. 도라에몽의 세계관에서는 이례적으로 어디로든 문이라는 친숙한 도구가 불러온 비극을 그리고 있는 에피소드인데요. 나도 본 것 같다고 구라치는 사람들이 속출하면서 로스트미디어로 취급을 받나 했지만 아, 네, 그런 거 없습니다. 뭐 나름 기괴하다기보단 약간 오싹하다는 점, 그리고 밑밥으로 공포특집이라는 것도 깔아놔서 제법 신빙성도 얻었지만 현재는 5 채널에서 재현한 도시전설이란 설이 가장 유력하게 지목되고 있습니다.